Forward rock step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배꼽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정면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오른발이 앞으로 나갈 때는 배꼽을 대각선, 왼쪽 대각선으로 많이 돌려주셔야 돼요. 그러면 평면으로 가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날씬해 보이고 예쁘겠죠? 그래서 four and five 많이 회전을 시켜주시고, 손 같은 경우도 그냥 옆에 두지 마시고 이런 스텝을 할 때는 손을 쭉 위로 올린다든지 아니면 한 손만 올린다든지 이렇게 모양을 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는 어, 왼발을 forward rock 그리고 구십 도 터닝을 하면서 sweep sailor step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얘는 이제 차차차 대표적인 스텝이에요. 이 스텝을 하실 때는 우리가 왼발을 앞으로 갔을 때 약간 뒷발이 보시면 이렇게 펴져 있는 게 아니라 무릎이 왼발 뒤에 탁 하고 붙어요. 보시면은 왼발은 펴져 있고 오른발은 구부려져서 무릎이 구부려져서 이렇게 탁 붙게 됩니다. 그러면 훨씬 더 날렵해 보이고 예쁘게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른손을 착 들면서 귀 옆에 들어주시면서 forward rock을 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sweep 하면서 동시에 정면을 보게 되는데요. 얘가 손이 하고 싶으시면 왼발 sweep 때 왼손, 자, behind, 그 다음 오른발을 오른쪽으로, 그 다음 왼발을 사이드 이렇게 돼 있는데요. Behind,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할 때 오른손을 펴주시고요. 그 다음 왼발을 사이드로 가면서 왼손을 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연결을 하나요? Check, sweep, cross, 오른손, 왼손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뒷모습으로 한번 더 해볼게요. 자, 왼발, check, sweep, 왼손, 왼발 하셨죠? 자, behind cross를 해주시고, 자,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옆으로 놓을 때 오른손, 또 왼발을 옆으로 갈 때 왼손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